그게 아니라 본격적인 청소.
피자 청소했지.
맡겨서 했어 사람?
뭐 아까운 다 알았어? 조금만 일단 먹고 먹는 거지.
병원 누구랑 갔다 왔어? 엄마랑?
그래도 누나 안다고 막 거기로 안 하냐고.
응. 응.
이제 형아는 싫어?
더? 알겠어. 뭐 써있어? 아, 쉬는 날? 미세요. 내가 열어줄게. 자, 오세요. 어, 시원하다. 와. 이거 봐.
보이냐?
어?
보이?
아니, 사람 있잖아, 엄마. 엄마 이거 귀엽다. 엄마 나 이거 사줘. <laughs> 엄마 나 이거 사줘. 이거 봐, 내 거 이거. 똑같은 애. 이게 인기가 많잖아.
아, 그러네, 얘네들.
얘 알지? 얘 무서운 애.
아, 그거.
나 얘 무서워. 이거에 대한 공포증이 있다며, 사람들. 비싸네. 왜 이렇게 비싸? 이게 뭐 다른가?
그 벨라 아닌데.
이게 이쁘다, 이게. 사 대박. 영상에 올게.
유전이야, 우리.
좀 귀엽지 않아?
이건 하나 사고 싶어. 수저
얼마래?
14,000.
아.
그냥 사.
고맙대, 형. 잘 샀다, 그지?
그 소갈비는 양념이라 이거 조금 다 익은 다음에 올려드릴게요.
아, 네. 네. 조심하라고?
잠시만요.
매콤해.
그냥 하는 거지, 그치? 리뷰가.
매콤하니 맛있네.
버거 요리? 버거로.
오, 역시. 아, 고든 램지가 보여야 되는데?
아, 진짜 까다롭네. 야, 봐봐. 고든 램지부터 딱 들어갈 거야.
알겠어, 시.
자, 일단.
컷! 어, good. 잠겼어. 예쁘다, 그 윤액.
갑자기 말이 없어.
<laughs> 긴장? 홍시 여기 편한 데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나 때문에 오늘 휴가를 낸 거야?
선물 새로 산 건 아니야. 이거 나오는 거야?
난 뭐 하나 샀어, 오는 길에. 근데 너무 약소해.
나 아까운데?
왜냐면 여기에 고양이가 그려져 있어서 그냥 자 대놓고 여기서 고양이 그려 있길래 좀 심심한데?
아, 진짜? Oops. Oops.
없어.
Oops.
없어.
<laughs>
이거 뭐야? 자, 여기요. 교환식이요.
교환식이요.
감사합니다. 아! 어? 가볍네? <laughs> 혹시? 왜?
내가 품을까?
씨.
<laughs>
혹시 그때 DM으로 콧구멍 보내줬다?
내가 품을까?
이건 있던 게 아니라 사준 거잖아.
하는데 한척했지.
나 지금 만졌다.
하는데 한척했지.
진짜 귀여워!
귀엽지?
대박! 어머, 나 얘 알아.
귀엽지?
이렇게 생긴 애 진짜 귀엽다.
그래.
그래서 나올 때 고민했구나.
근데 내가 여기 늘 때도 계속 고민했어. 주지 말까? 다른 거 줄까?
너무해.
하고. <laughs> 다른 인형 줄까?
너무해. 너무해.
<laughs> 솔직히 태방이 태국 방콕
아, 태국 방콕? 난 진짜 그건 줄 알았어.
부방이라고 하자 우리는.
야, 털 결이 장난 부드러워. 자,
어, 뭐야?
하나는 고양이가 그려져 있어서 귀여워서 샀어. 어때, 맘에 들어?
네.
그 랑사드 쿠키 알아?
맘에 들어봤네. 야, 너무 귀여워. 아니, 몰라.
그 초콜릿 파는 과자 반 빈츠 같은 건데 얇아가지고 귀엽지?
뭐야? 아, 얘 너무 귀여워.
여기 일러스트 이쁘지?
어, 너무 귀여워.
그래서 아마 그냥 먹어.
야, 이거 아깝다. 야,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쁘지?
맛있을 것 같아.
그래서 갑자기 급조하게 이것을 하나 <laughs> 샀고요.
야, 향이 엄청. 아, 이거!
그건
독서리!
독서링이고요.
이거. 헉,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진짜?
어.
사실 나 이거는 내가 뭐 샀는데 무대기로 받아서 껴서 가져왔어.
아, 진짜?
홍시 고양이 모양이길래.
나 이거 사고 싶었어. 아니, 나 독서링 하나 사고 싶었어.
다행이다. 독서링 은근 비싸더라?
아, 이게 요즘에 아주 독서도 책구가 아주.
근데 저기 뭐야. 이거는
뭐야, 완전 느낌 있는 이 달력 포장지 맞아?
웃기지? 웃기지?
이 달력 포장지 뭐야?
짜라란 짜라란.
이거 뭐야?
파랑은 아닌데 이거 잼 발라 먹거나 그런 거 빵 먹을 때 쓰는 거래.
아,
온리 작가님한테 구매했습니다.
thank you, 고마워, 홍시.
귀엽지?
고마워, 홍시. 근데 홍시 진짜 날 잘한다.
왜?
나 이런 것도 하나 사고 싶어.
그 다행이다. 너 집에서 뭐 홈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야, 홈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홈 뭐 이런 거 홈. 이런 거 없는 거 같아서 나한테 보내줬을 때.
그래서 없어, 나 없어.
다행이다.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와, 아, 이렇게? 말로만 듣던 고래미를 바로 저 아저씨가.
하다 보면
귀엽다. 드세요. <laughs> 냄새 전혀 안 나는데요? 뭐예요 이게? 어머. 와, 너무 귀여워. 대박. 너무 그리고 순딩하게 생겼어. 내가 좋아하는. 어머, 작가님 왜 썼어요 돈?
엉덩이에요.
가자.
어디 등치.
멋있다.
귀엽다.
잘 찾았다 이런 걸 또. 진짜 웃기다. 날짜를 이렇게 좀 아끼신 거 봐. 에어컨이 켜져 있대요. 구경해볼까요?
좋아요. 아, 귀여워라.
와, 아 저게 저거구나.
와, 에어컨도 있어.
와, 대박. 이게 그거네. 맨홀 재현한 거.
아,
이 발 대도 된댔나? 신발 신고 밟아주세요.
네. 또 이렇게 사진 찍잖아요.
귀엽다. 맞아.
알차게 해놨다, 그죠?
와, 그니까요. 이분들은 좋아하시겠다. 이렇게 다 아니까. 나 용일초 말만 들었지 처음 와봐요. 옆 동네거든요, 여기.
아, 그래요?
네. 집이랑 되게 가까워요. 사실상 이거, 아, 에어컨을 직접 키는 거구나.
귀여워. 장사 잘해.
그니까요. <laughs> 작가님, 저 글씨 나와도 돼요?
해야 돼요.
동영상에?
뭘 써야 돼요? 소금처럼 남은 동네의 기억이 있나요?
하필 주제가 있어서 힘드네. 카피바라도 있네? 그럼 우리 여기 구경하고 가자.
쥐돌돌이.
우와.
탱탱볼. 이것도 너무 신기해. 우와, 한복이다.
우와. 어머, 귀엽다. 우리 막 천장에 붙이고 그랬는데.
맞아.
재밌다. 여긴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네? 이런 거 오래된 거잖아요, 작가님. 이 퍼즐 게임.
맞아, 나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이런 거.
나도.
저 이런 거 진짜 잘 맞추거든요.
작가님 천재다. 어머, 작가님 이런 거 하나 사가자, 우리. 대박.
뭐 좀 여쭤볼게요.
어머, 어머, 어머.
응.
스티커 뭐, 맞아, 옛날에 저런 거 있었어.
자매님들이 가시는 농협 있었죠? 거기가 괴산지점이라고 그랬죠?
부직포 야광 스티커야.
진짜 귀한 거다.
이건 뭐야?
<laughs> 스파이더맨.
아, 동명농협.
너무 재밌. 여기는 애들이 많이 지나가네요, 근데.
아니야.
그래요? 저쪽 딴 동네는 아예 안 지나가요, 애들이.
아, 그래.
응. 네. 우와.
그러면 그런데 문방구 있어요?
네, 있어요. 저기 서구에 가좌동이랑 석남동에. 네.
그럼 뭐야? 거기 또 돌고 여기 온 거예요?
아니요, 그건 다른 날 돌고요. 오늘은 여기 옆에 허름한 미술관인가? 거기, 네, 거기 전시 보러 왔다가 옆에 문구점 있길래.
미술관. 전시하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아시는 분이 저기서 하셔가지고.
놀자.
귀엽다. 나 집에 도둑잡기 있는데 다음에 가져올 거야.
텔레파시 카드도 있어요. 진짜요?
그거랑 저 다 미니 당구대 있는데.
응. 우리 그거 뭐야. 송호 작가님이랑 놀자.
좋아요. 갑자기.
사장님 저 이거 살래요. 이런 것도 없어요?
이게 10,000원이었나?
이게 5,000원.
얼마 써 있어? 5,000원?
응.
오, 5,000원. 10,000원짜리도 어딘가 뭔가 있는데?
맞아, 옛날에 막 뭐 구워 먹고 이런 거 많았는데.
어, 있었지.
야, 어떻게 그렇게 인형처럼 안고 계세요?
이게 몇 살이에요? 어, 진짜요?
아가네. 10살이면 아직.
아, 이쁘다.
원래 말티즈는 20살 넘게 사는 거에 말티즈예요.
맞아. 우리 강아지 동생이랑 몇 살? 이거 좋아하지?
아, 고마워요. 작가님. 그걸로 부자 될게요. 우리 이거 가지고 놀아요.
부자, 작가님 부자 되세요.
우리 15일날 이거 가지고 놀자.
좋다, 좋다. 피카츄 아직 있네?
피카츄?
여기는 이 발판이 국물인가 봐요.
나가요. 그 다음에 또
어머. 그 다음 저희요.
그 다음에 저
네. 아이, 애기들 또 있네.
진짜 웃겨. 맞아.
슬러시 하나. 슬러시는 먼저 줄게요. 지금 여기 씨름부 애들이 먼저 주문하고 나머지
응.
아. 와, 진짜 오랜만이다, 컵볶이.
괜찮아요.
줄게요. 해서 5,000원이에요.
네.
계좌이체 되나요?
저쪽 뒤에 보시면은 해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짠. <laughs> 따가운 그 돈가스의 맛이었는데.
맞아, 맞아.
재밌다.
맛있다.
그죠?
제가 매드맥스처럼 운전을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늘 보잖아요.
네.
예쁘다. 이게 뭐야?
근데 사망은 영원한 사망이긴 해.
아니 근데 영원한 사랑의 오타라고 할 수도 없어. 미음이 너무 정확해. 어머, 저게 뭐야?
너무 무서워.
영원한 사망? 사랑과 소망의 뜻인. 진짜 어이없게 생겼네 얘네.
편의점에서 키링도 파네?
진짜 요즘은 어쩔 수 없나 보다. <laughs> 아, 가볼까요?
나 그거 얘기 안 했는데.
와, 좋다. <laughs>
와, 스크린이 생각보다 크네.
우린 그럼 이쪽에 앉을까요?
좋아요.
여기 어떠세요?
좋아요.
여기 안 보이니까 윈도우 10이시네.
118만 제곱미터. 와 하는데 되게 넓게 느껴지긴 한데 얼마만큼인지 모르시겠죠? 자, 여기 혹시 축구장 보이실까요? 예, 여기다가 축구장을
저것도 너무 멋지다.
멋지다 진짜.
아트적으로 꾸며놨.
그러니까 잘 해놨다.
발생을 하는데 저희가 그 가스를 또 다른 발전 시설이 있어요. 2.4 정도가 된다고 해요. 2급수 정도로 맞추고 근데 정부가 정한 기준보다 4분의 1에서 10분의 1 더 낮. 환산이 둘레 되면 나무를 심어요. 그래서 처리에 대해 침출수의 양이 많아질 수밖에.
와, 오, 오, 좋다. 하는 권유. 이건 내 유튜브에 나왔어. 감사합니다. 귀엽다.
이따가 더 찍을까요? 찍고 갈까요?
네. 그럴까? 아니, 꼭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맛있겠다. 짠! 짠! 마음에 드세요? <laughs> 귀엽죠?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와사비 먹어야겠다. 오, 좋아요.
보다 적은 이런 느낌?
진짜요?
네, 근데 둘이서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기 같은데?
저번에 봤던 그 고양이 같아요.
그런가? 애기 같아요. 뽀송뽀송해. 일로 와. 햄버거. 진짜 이렇게 다 쓰셨네? 올려야겠다. 네. 좋다. 우리 넉넉한데?
너무 따뜻하신데요.
그러니까요.
아, 네.
와, 새 거야, 새 거. 뭐 많다. 다 새 거다.
맛있겠다.
아, 조심, 조심해요.
한치 앞을 못 봐.
나 영상 찍고 있었는데 엄마야 너도 돼요?
<laughs> 여기 사과당 유명한 데 아니에요?
엄마야. <laughs> 귀엽다.
사과당.
몰라요. 그래요?
몰라요.
뭔데요? 빵이에요?
그 파이 파는데 사과 파이.
아.
그래서 전 사실 파이를 별로 좋아하지
작가님 저랑 진짜 똑같다. 나 쿠키랑.
<laughs> 않아요. 저도 쿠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실.
어머. 부드러운 게 좋아. 난 그런 약간 퍼석퍼석한 거 싫어.
아.
여기 그 사과 유명해서 그런가 보다.
젤리야?
진짜 웃기다. 저쪽 우리는 왜 맨날 떡볶이 골라?
길주 꼬로떡? 달게.
작가님 원하는 걸로 하자. 그래,
우와.
가보고 싶다.
차가 겁나 많은데 지금.
그죠? 아, 다 술집인가 보다. 아, 또 있다. 바빠, 우리.
너무 맛있겠다.
와.
먹고 그냥 이렇게
그냥 제가 잘라드리려고.
하게.
맞아. 그리고 그런 주방가이 느낌이 안 나.
어.
디자인 가이.
맞아, 디자인가 이거 심지어 잘 잘려.
오늘 옷이 버리는 날 맞나 봐요. 아까 그 막.
너무 가까워서 우산 사기가 너무 싫어.
그죠? 재밌다.
잘 해놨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리고 디자인도 예뻐.
그러니까. 여기까지 시원하네. 우와.
네.
이거 봐봐.
꺼내볼까요?
네. 아, 평범. 근데 깔끔한 이쁘다.
세상에.
라고 표현을 해요. 이거는 저희가 어떤 작업을 하면서 이런 셀룰로스 가루를 가지고 와서 걔를 계속.
맨날 저 건너편 가다가 이쪽 처음 와봤거든. 너무 귀여워요. 연필 두 자루밖에 안 샀는데.
아.
<laughs> 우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아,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없이. 든든하는구만. 날씨 좋다. 삼겹살 먹기 좋은 날씨.
아, 어디서 나오는 거야?
우와, 해봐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뭘까?
니퍼 그런 거 아니야?
와, 묵직해.
귀엽다. 진짜 같아.
너무 예쁘다.
여기다 걸면 되겠다. 끈을.
너무 귀엽다, 귀엽다.
잠깐, 진짜 귀엽다.
네, 제가 하나 뽑아줄게요.
대박. 기꺼이. 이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묵직하다.
같은 거 나왔어.
<laughs> 이것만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게 수상한데? 근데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엽다.
이게 마음에 들어.
우리
그리고 집이 멋스러워서 더 기분이 좋아.
맛있겠다.
우와. 이게 뭐라고요?
이거는 울팩이라는 소비뇽 블랑인데 이거는 뉴질랜드가 원조예요. 원조라고 보시면 돼요.
뉴질랜드 원주에서 만들었나요?
<laughs> 원주시에서 만들었어요.
원주시. 근데 너무 이쁘다, 디자인도.
근데 이제 소비뇽 블랑의 특징은 풀향의 싱그러움이 올라오고 또 과실향이 같이 올라와서 여름에 차갑게 칠링해서 마시면 굉장히 좋은.
오. 어머. 이 공간 대여비를 해주셨네요. 우와.
하셨어요. 다 드라이브 하시더라고요.
아. 시작해도 될까요?
네.
시작. 와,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시원해요?
여기 너무 시원하다.
선풍기 틀어놓은 줄 알았어.
여기 맛봐. 이게 그건가? 이게 기존 이건가 봐요.
좋다. 그리고 풍경도 좀 좋아요.
알맞은 온도란 몇 도인가요?
레드 와인은 화이트 와인보다 조금 더 높게 마셔야 되는데요.
아.
한 13도에서 16도 사이로 마시면
우와, 진짜 완전 전문가야.
진짜 전문가 멋있어.
그 거침이 없어, 대답에.
얼마나 호되게 <laughs> 교육을 살짝 흘려가지고 조금
어, 어, 휴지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
<laughs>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한번 마셔볼까요?
우와, 짜란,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대박.
이거 그 회판에 있던 위스키가
아,
멋있다.
많아요. 와일드 터키도 하이볼로 만들어 드시면
진짜 잘하신다.
진짜 멋있다.
그쵸?
프로다.
와, 이것도 멋있어.
응.
안 보여요.
이런
이렇게 해야 되나? 좀 밝은 데 가서 찍을까? 여기다.
이렇게.
어, 이거 이쁘다.